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민필름 지몽장군입니다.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우리 대주님은, 남편분은 참 자존심도 세고 내가 할 일을 하고, 예?
네,
지- 한 집안을 책임지고 간다 그래.
예,
예?
예,
한 집안을 책임지고 가는 그런 기도. 그러니까 마음고생이 너무 많아, 이분은.
네, 예,
남편분이 마음고생을, 짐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간다 이거지.
예, 네네.
예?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이제 나름대로 재주는 있어.
네,
그냥 옆에서도 잘 보살피게 하는데 두 사람 다 자존심은 또 다 세. 예?
네, 네,
자존심은 다 세지만 먹을 거 입을 것은 내가 있어. 어? 먹을 거 입을 건 있지만 항상 내가 마음고생하지 뭐 집안에 누가 아픈 사람이 있나?
예.
어?
시어머니가 지금 산일을 해놓고 한 팔십 십 개월 동안 있어요.
음, 음. 뭐 혹시 뭐 이게 어디 무슨 뭐 집이나 어?
네,
집이나 어떻게 뭐 사업장이나 그 다음에 혹시 뭐 산소나 뭐 어떻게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누구 돌아가시고 뭐 어떻게 뭐 이런 게 있었나 뭐가?
네.
어?
네, 좀 복잡한 게 그 시댁이, 시댁에 저희가 막내인데 큰아들로서 그 작년에 산소를 싹 시댁 산소를 저희가 다 손을 다 봤거든요.
음, 음,
공사를 해가지고.
음, 음.
그러고 나서 작년 하반기 때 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산소가 탈이 났어. 탈이 나다 보니까 항상 그 지금 아픈 사람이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다 그래.
네, 네. 시어머니.
그래서 그 상문이 껴 있어.
네, 시어머니.
에? 상문도 껴 있고 뒤틀어져 있어서 에? 건들지 말아야 될 그런 산을 건드려서 그러다 보니까 산신이 노하시고 저 집안에 조상님이 노하셔서 에?
네,
그냥 내 잘난 맛에 그냥 이리, 이리 뛰고 저리 그냥 이렇게 하면 좋고 물론 하면 좋지. 그렇지만 건드려야 될 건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몸에 종기가 나 있는데 에? 그 종기를 건들지 말고 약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냥 내가 하니까 건들건들하고 건들하다 보니까 자그만 종기가 어떻게 돼?
네,
크게 되잖아. 크게 되면 내가 그냥 병원에 가서 빨리 뭘 치료 약을 약국에 가서 약을 받을지 해야 되는데 아 괜찮겠다 그러고 재래식으로 된장을 바른다든가 뭐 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 나름대로의 그냥 내가 잘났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가지만 그게 결론은 탈이 나는 거야.
네, 네. 예, 예, 그죠.
탈이 나니까 집안일도 안 되고, 어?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뭔가 마음이 고생이 많다고 그렇게 나온 이유가 그 이루어지는 게 없어.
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사, 뭐 일을 하는 것도 불편하고 또 본인의 건강도 치고 이제 시어머 이제 부모들을 이제 그 어머니인가?
네, 네. 시어머니.
어, 그 어머니도 치고 이제 본인도 치고 또 이제 가족들도 치고 점점 치고 가는 거야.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고 가, 가기를 가래로 맞을 건지 그러다 보면 풍지박살 나는 거지. 그리고 나서 그게 건들지 말아야 될 부분은 건드렸다 그래.
네.
잘 해놓긴 해놨어. 어? 잘 해놓긴 했다 그래.
예, 네,
깨, 뭐 깨끗하게 해놨겠지 뭐. 산도를 건드렸으니까 뭐 이장한 것도 아니고 옆에 주변을 가지고 이렇게 좀 했겠지.
네, 예,
근데 그거를 잘 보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지 못하니까 돈은 돈대로 들고 몸은 몸, 몸대로 다치고 풍, 몸은 몸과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그냥 이제 구설 시비만 다 주위 사람들의 욕만 듣고 뭐 이게 뭐냐고 그리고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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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가 왜 했나 저 했나 이래가지고 고생만 하는 거야, 몸과 마음이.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엄청 받고 계셔.
예,
그리고 우리 기주님도 마찬가지. 그 옆에서 그냥 이걸 보고 있자니 그냥 이제 예? 스트레스 받아 이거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어?
예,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 본인도 건강을 좀 챙겨야 돼. 응?
예, 예, 저도 좀, 예,
어, 본인도 지금 안 좋을 건데.
그냥, 그냥 뭐 크게 아픈 데는 없는데 그냥 약국이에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안 좋지. 약국이 뭐야? 약국이 그러다 보면 병원 가는 거야. 병원 밑에 약국, 약국 위에 뭐가 있어? 병원이 있잖아. 어?
네,
그것처럼 이제 약국을 약 달고 살다 보니까 이제 병원 이제 그러 오는 거야. 근데 그냥 좀만 이상해도 그냥 내가 사서 내가 의사야 그냥 본인은. 어? 내가 의사고 그냥 좀만 가서 하면 나 이거 먹으면 된다.
예, 예,
그게 그러면 안 돼. 그냥 한번 건강도 체크하고, 예? 그런 신경계 계통에도 좀, 좀 좋지 않다고 하니까 좀 그런 부분도 하고.
예, 예,
근데 근본적인 것을 해결을 해야지 근본적인 걸 해결하지 않고 간다 하면 더 풍지박, 더 풍파가 온다 그래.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비용이 많이 들고 그런 건 아니야.
예, 예,
아닌데 그냥 조금만 안 좋은 것은 걷어주고 걷어주는 좀 이게 비켜가게끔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아, 근데 너무 대주님이 남편분이 그 마음고생이 많네.
네.
근데 왜 건드렸어 이거. 어?
아니, 작년에 저, 전, 저도 워낙 제가 절에를 다니고 하니까, 저 스님한테, 스님이 해가지고는 제가 신랑한테 하지 말자, 미루자고, 제가 막내라도 내가 돈을 얼마든지 대줄 테니까, 오래 하자고, 작년에 하지 말자고 신랑을 설득을 시켰는데, 신랑이 대놓고 고집을 세워가지고 해를 했어요.
또 스님이도 얘기했구나. <laughs> 음. 어, 어. 작년에 윤달이라고 그래가서 또 했구만 또.
그 신랑이 워낙에 고집을 세워서 하고 나서 남편은 나중에 안 한다고 했어요.
그래. 음. 신랑이 보통 고집이 아니지. 자존심 세고. 음.
그죠. 그래서 그러고 나서는 시어머니가 이렇게 머리 쪽도 자꾸 중풍, 뇌출혈 자꾸 쓰러지셔가지고
음. 음. 그럼 큰일 나. 저 안 좋아.
상문 지금 조만간에 그냥 큰 상 치른다 그래. 그냥 제가 이거 이제 끝나고 나면 제가 전화를 드려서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비용이 많이 들고 그런 건 아니야.
네네. 네네. 네. 네. 아, 네.
중요한 것은 저는 막 창원도 가서 해주고 거제도도 가서 해주고 울산 뭐 이렇게 해주지만 정말 지금은 그분들이 편해지고 있어.
네. 네.
중요한 것은 뭐 많은 돈 들여가지고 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사람 다 하지. 그렇지만은 내가 힘들고 없는데 그럼 없는 사람들은 다 맨날 힘들고 하게? 아니야. 모든 게 내 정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일단 안 좋은 것을 걷어주고 거, 음? 그, 이 탈이 난 부분을 보수를 해주면 되는 거야. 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 끝나고 나면 제가 어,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래야지 어머니도 건강하고 어머니도 오래 살, 사실 수 있는 그런 명줄이 기신 분인데 지금 이유 없이 아프고 그냥 아프고 그냥 나도 없이 맥없이 아프는 거야.
그러니까 네네. 그랬구나. 네.
그냥 뭐 약 먹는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힘든 거야. 어? 그리고
신랑은 본 한탈난 걸 안 믿고 저는 믿고 신랑은 걱정을 안 하고.
어, 그렇지. 음. 그리고 남편이 그냥 뭐 마음이 이제 참 착하기는 착한데 너무 고집도 세고 어, 어, 그래. 착하기는 더럽게 착한데 음, 음, 고집은 또 항소고집이야.
맞아요. 착해요. 똥꼬집.
꺾을 음, 그거 꺾을 수도 없어.
그래서 했어요. 산일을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 해놓고는 결론은 본인이 다치고 있으니까 본인이 해야
음, 그래. 음, 그래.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머니가 이제 했지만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음, 하는 거야.
개인
그러니까 제가 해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아셨죠?
좋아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